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쇼음악 중심의 MC 정우.
민주 그리고
앞으로 2주 동안 여러분과 함께할 ITZY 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예지씨 저희 초대에 흔쾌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그러니까요.
아닙니다. 음짱 중심에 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족끼리 고맙단 말 하지 않기로 합시다, 여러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맞습니다. 오늘따라 더욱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시나요, 여러분?
오,
네.
그렇죠.
느껴집니다. 오늘 쇼음악중심 그야말로 연말 시상식을 방불케 하는 꿈의 라인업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여러분 모두 즐길 준비 되셨다면
모두 scream! 소리 질러!
와!
아, 너무 좋습니다.
오, 완벽하게 준비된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에스코트 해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파티의 셀러브리티부터 소개해볼게요. 먼저 파티를 더욱 반짝반짝하게 빛내줄 저희 ITZY가 기다리고 있고요.
오, 네, 흥겨운 밴드 사운드로 파티 분위기를 더욱 신나게 up시켜줄 육중완 밴드.
모두가 주목하는 핫한 걸스, 파티퀸을 예고한 에스파와 sparkling한 매력의 청하.
그리고 모두를 scream하게 만든다는 SF9은 물론
핑크빛 설렘을 가져다줄 에이핑크 초롱 보미의 초봄.
여기에 모두가 기다려온 워너비 스타들 WSG 워너비까지 함께해 주실 예정이니까요.
시원한 러브에이드 한 잔 마시면서 last sequence까지 절대 놓치지 말고 모두 신나게 즐겨봐요.
와, 자 그럼 7월 셋째 주 쇼음악중심 M차트 이번 주 1위 후보 세 팀이 누군지 알아볼까요?
1위를 결정하는 방법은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0505번으로 응원하는 팀의 팀명 또는 고유번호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메시지는 100원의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그리고 생방송 앱 투표는 아래에 보이는 앱을 다운로드 후 응원하는 후보에게 투표해주세요.
오늘도 투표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생방송 투표를 시작해 볼까요? 생방송 투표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아, 그럼 계속해서 신사답게 에스코트를 한번 해볼게요. 트로트 귀공자 영탁씨와 파티의 베스트 퍼포머죠. 드리핀 라필루스까지 함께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Next level에서 another level로 더욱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온 에스파를 만나볼까요? 어서오세요.
둘, 셋. Be My Eye. 안녕하세요, 에스파입니다.
와.
너무 기다려왔습니다. 먼저 기다려주신 팬분들에게 인사부터 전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많은 무대와 좋은 노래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laughs>
화이팅!
와.
드디어 세계관 스토리 시즌 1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에피소드가 걸스를 통해 공개됐잖아요.
저 정말 궁금했거든요, 카리나 씨. 그래서 블랙맘바는 로켓펀처 카리나 씨가 한 방에 해치우셨나요?
예지 씨 궁금해요?
네.
다들 궁금하신가요?
네.
그 마지막 에피소드가 이 Girls 안에 다 담겨 있습니다.
맞습니다. 블랙맘바와 본격적인 전투를 벌인 후 더욱 성장한 저희의 모습까지 담겨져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다면 꼭 확인해 주세요.
아, 제가 또 과몰입 장인으로서 우리 후배님들 다쳤으면 어쩌나 엄청 걱정을 했어요.
아유, 걱정 마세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완전 무장했거든요.
오, 어떤 강력한 무기가 있나요?
네, 이번 포인트 안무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저희가 이번에 권총을 장착하고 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 역시 그럼 바로 보여주시죠. 음악 주세요.
나타나줄래 지금 여기
와!
마지막 경례까지 여전사들의 강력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맞아요. 이 강력한 에너지 저는 좀 더 오래오래 느끼고 싶은데요.
민주 씨, 그래서 저희가 무대를 하나 더 준비했죠.
오.
모두를 색다른 세계로 이끄는 라이트가 되어줄 도깨비불이라는 곡인데요.
보는 순간 모두 홀리게 될 테니까 기대하고 지켜봐 주세요.
네, 에스파의 매력은 정말 끝이 없네요. 네, 좋습니다. 그럼 얼른 푹 빠지러 가볼게요. 직접 소개해주세요.
네, Girls on Top 저희 에스파의 컴백 스테이지는
잠시 후엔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모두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그 전에
올 여름 톡 쏘는 청량함을 선사해줄 청하 씨와 파워 중독성 육중완 밴드의 컴백 무대까지 함께 만나볼까요?
모두
나와주세요.
데뷔와 동시에 음원 차트를 접수한 요즘 가장 핫한 걸그룹 WSG 워너비를 만나볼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WSG 워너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가야지, 사파이어, 오아시소 맞으시죠?
네.
<laughs> 각 팀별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둘, 셋. 가야지, 가야지, 정상에 가야지. 안녕하세요. 보컬 어벤져스 그룹 가야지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사파이어. 너무 뜨거워서 데일 수 있으니 화상 조심하세요.
와.
아우, 목말라.
갈증 해소엔 오아시소.
안녕하세요. 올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드릴 청량 걸그룹 오아시소입니다.
네, 다시 한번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들 음악 중심 출연 소감이 남다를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혹시?
네, 제가 또 살면서 언제 음악 중심에 이렇게 서겠어요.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공주가 된 기분이에요.
와.
저희의 이 넘치는 끼와 악마 같은 재능 오늘 마음껏 펼치고 가겠습니다.
와.
저는 예전에 음악 캠프를 많이 나왔었는데 음중으로 바뀌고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설레고 떨립니다.
와. 아유.
네, 저도 10년 만에 음악방송 출연하는데 지금 너무 떨리고 긴장돼요. 그래도 이렇게 우리 멤버들과 같이 무대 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저희 무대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저희도 오늘 무대가 무척 기대되는데요. 그럼 어떤 무대를 준비해 오셨는지 한 팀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보고 싶었어는요. 전 여친, 전 남친을 생각나게 하는 추억 소환송으로 떼창을 유발하는 중독적인 멜로디가 포인트입니다.
네, 저희 클링클링은 세 곡 중 유일한 댄스곡으로 굉장히 트로피컬하고 청량한 그런 보컬이 돋보이는 곡이고요.
와우.
드라이브 할 때, 그럴 때 들으시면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오, 드라이브.
네, 그때의 그 순간 그대로라는 곡은요. 제목 그대로 누구에게나 한 번쯤 있었을 법한 아름답고 애틋한 기억을 떠오르게 해주는 아련한 미디엄 템포 발라드 곡입니다.
와, 그렇다면 오늘 무대 관전 포인트들 미리 체크해볼까요?
네, 저희 보고 싶었어는요, 우리 정말 자동 떼창을 유발하는 그런 곡이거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이따 다 같이 떼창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가자, come on!
네. 클링클링은 유일한 댄스곡인 만큼 포인트 한번 해볼까요? 둘, 셋. 클링클링 반짝거리는 거 클링클링 우리 free and young. 네, 포인트 안무를 같이 주목해서 봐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때 그 순간 그대로는요. 680 대표님도 아주 좋아하시는 저의 3단 고음은 물론
저희의 기적 같은 하모니에 집중해주세요.
와, 너무 좋습니다. 그럼 바로 무대를 확인하러 가볼 건데요. 먼저 어느 팀의 무대부터 준비가 되었나요?
네, 먼저 저희 사파이어의 무대부터 즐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는 얼른 무대 준비하러 가볼게요.
네, 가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후후.
자, 그럼 이제 모두가 기다려왔던 WSG 워너비의 핫 데뷔 무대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함께 불러볼게요. 사파이어 팀
나와주세요.
7월 셋째 주 쇼음악중심 M차트
10위부터 4위까지의 순위를 알아볼까요?
스포티한 청량 에너지로 니즈 완벽 충족.
커엽고 사랑스러운
정말 보고 싶었던 이분들을 만나볼까요? ITZY, 어서 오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All in us, 안녕하세요, ITZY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팬 여러분들에게도 인사 부탁드릴게요.
믿지 안녕. 저희가 10개월 만에 스니커즈로 컴백했는데요. 많이 보고 싶었어요.
네, 우리 믿지들 정말 너무 보고 싶었는데 우리 믿지들도 보고 싶었죠?
네! 네, 좋습니다. 모두가 What I Want 할 이번 앨범 정말 열심히 열심히 준비했다고 들었는데요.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이번 앨범 올여름 Z세대 취향을 저격할 에너제틱한 곡들로 가득 채워왔으니까요. 365일 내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아니 예지 씨 살짝 벌써부터 바빠 보이네요. 네, 자 그럼 제목에서부터 느껴진다는 에너제틱한 기운의 타이틀곡 소개도 들어봐야겠죠?
네, 저희 이번 타이틀곡 스니커즈는요. 기분 좋아지고 자유로워지는 스니커즈를 신고 우리 같이 당당하게 걸어나가 보자 라는 메시지를 담은 곡인데요. 굉장히 톡톡 튀고 또 상큼하고 easy listening하기 좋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오호, 그렇다면 어디든 자유롭게 한번 가보자고요. 우선 포인트 안무부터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저희 이번 포인트 안무는요. 신발을 신는 듯한 동작인데요. 한번 같이 보여드릴까요?
네.
음악 주세요.
Put my sneakers on. Yeah, yeah. Put my sneakers on. 하나 둘 ready get set go. 멀리 가보자고 yeah yeah. Yeah, yeah.
야, 아유 이거 완전 자유로운 ITZY를 봐 자유로워. 아 vibe네요. 완전 에너지가 넘치는데요? 네.
그럼요. 그럼 이 자유분방한 에너지로 더 멀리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스니커즈 신고 어디까지 가볼까요, 멤버들?
이 여름의 끝까지?
Oh my god.
그렇다면 우리 믿지들의 마음 깊숙이 그 속까지?
오. Wow. 그렇다면 저는 스니커즈 신고 짱 빠른 레이서가 되어서 ITZY의 무대 먼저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오, 아, 네, 좋습니다. 그럼 얼른 소개해드려야죠. 한번 보면 도미노처럼 쓰러진다는 저희 ITZY의 컴백 스테이지.
네, 무대에서도 마치 하늘을 나는 것처럼 자유롭게 free fall 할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상큼한 러브에이드 들고 기다리는 비비지를 만나보기 전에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갈 우주소녀의 무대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나와주세요. 두 분 이제 피날레 무대의 주인공들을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주인공들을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아, 네, 얼른 소개해 주세요.
네, 얼른 소개해 주세요.
아니, 왜 자꾸 사람 말을 따라하시는 거죠?
왜 따라하냐고요?
네.
이분들을 소개하기 위해서죠. 데뷔 11년 만에 첫 유닛 그룹을 결성한 에이핑크 초롱 보미 씨요.
오.
네, 두 분이 사랑스러운 따라쟁이 copycat이 되어 무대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아, 그렇다면 바로 납득이 가네요. 일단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 전에 이분들부터 함께 만나볼까요?
네, 레드카펫 깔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할 여섯 남자 SF9
나와주세요.
생방송 쇼음악중심, 이제 곧 생방송 투표가 종료됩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5, 4, 3, 2, 1. 생방송 투표 종료. 과연 오늘의 1위는 누가 될지 결과 보여주세요.
먼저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 및 MBC 방송 횟수 점수입니다. 사전투표 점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생방송 투표를 합산한 최종 결과 보시죠. 자, 3위는 위너고요. 그럼 오늘의 1위는? 네, 이번 주 1위 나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나연 씨 이번 주 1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요?
대한민국 음악의 중심
쇼음악중심.
다음 주에도 기대할 쇼쇼쇼.
기대하 쇼쇼쇼. 안녕.
안녕.